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우와, 나 혼자 여기로 오다니. 차 없어도 짱이지. 내가 짱이지. 와, 짱이다. 난 어디서 왔나? 오아, 나는 서울서 왔다. 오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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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체크인 전 시간이어서 체크인이 4시여가지고. 혹시 여기 체크인하는 곳이 어디예요? 아, 네네, 알겠어요. 오늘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다 처먹처먹. 와, 맛있겠다. 대박 대박. 아, 진짜 배낭 하나만 메고 이렇게 왔다. 나 진짜 이런 거 처음으로 나 배낭여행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대박 지린다. 원래 흑맥주에 소주를 타먹는 소주 있어. 대박. 그러니까 원래 그런 아메리카 스타일이었는데 여기 내가 1바. 원래 입실이 4실인데 제가 조금 일찍 왔어요. 그래서 우리 입실 시간은 모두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 빵도 하나 좀 먹어줄까? 저는 이따 엄마 파업 세트 먹을 거예요. 물론 저희 어머니는 360월 파업이시지만 어르신들한테 인기 캡처인 곳인데, 왜냐면은 세 끼를 다 주거든요. 숙박비에 다 포함돼 있어가지고. 뚜벅이들한테 최고. 차가 없어서 뭐가 없어서 못 간다? 개구라. 뚜벅이로 갈 수 없는 곳은 없다. 그리고 여기가 버스랑 택시가 잘 돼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올 수 있어요.
짐 진짜 줄고 줄었는데 왜 이렇게 무겁냐? 이 아메리카 감성 정말 어떡해. 예뻐. 오, 대박 대박. 오, 간다 간다 시원 간다. 여기 차 이렇게 개인으로 있어서 좋구나. 어머. 오, 오, 대박. 엄청 깨끗하다. 오, 어메니티 맞나? 오, 어? 뭐야? 어? 칫솔 있어? 헉! 대박! 오, 뭐야? 헉, 있었어. 오, 면도기. 전 면도기 필요해요. 어디에 쓰는지는 비밀인데. 아, 스킨 이런 게 다 있네. 아, 요즘 좋구나. 아, 빗 대박. 나 빗당 갖고 왔는데. 어머, 이거 너무 좋다. 보다 여기가 짱이야. 어. 헉! 대박. 물도 있어. 여기가 디럭스인데 2인이고 최대 3인까지. 아, 나 이제 빨리 술 먹어야지. 옷을 넣을 공간이 없는 거야. 속옷은 갖고 왔죠, 당연히. 하지만 이 잠옷은 포기할 수 없지. 석시까지 시간이 한 1시간 남았거든요. 5시. 배고파. 빨리 먹고 싶다. 아, 근데 저는 정말 혼자 이렇게 1박으로 나와본 적이 정말 없거든요. 이렇게 용기 낼 수 있게 도와준 호텔 마들렌에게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가 천국이다. 나 여기가 천국이다. 아직 너무 덥거든요. 진짜 마탱구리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아까 그 거기 카페, 베이커리 그냥 이용할 수도 있대요. 그냥 그 숙박 안 하고 이용할 수도 있어서 많이 오신대요. 맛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야지. 이거를 가방을 가져가는 이유는 훔쳐갈까봐가 아니고 여기에 카메라, 그 립스틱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봉투 하나 안 들고 와가지고 가자! 이거 갖다 드려야겠다.
예약자가 되게 많다. 뭔가 다 미리 전화 아까 오더라고요. 오, 그냥 princess가 된 것 같다. 대박. 평일에는 와인이 한 사람당 한 잔씩 나오고 주말에는 한 bottle, 한 bottle, one bottle. 그러니까 엄마 파업 세트인데 저는 디럭스 룸에서 먹어가지고 2인씩 나오거든요. 이 햇살, 너무, 너무 좋다. 엄청 부드럽다. 소스겠지? 파스타는 되게 꾸덕꾸덕하게 식은 거 좋아해서 조금 식힌 다음 먹으려고요. 와, 예약자가 진짜 많구나. 다 와인 한 병씩, 한 병씩 다 있어. 대박. 아무튼 가족끼리 와고 혼자 와도 좋은 게 남으면 포장도 해주신대요. 그러면 방갈로에서나 먹고 싶죠. 사실 먹고 싶은데 방에서 또 먹고 싶은데 또 밤에 또 야식 먹어야 되니까. 너무 부드럽다. <laughs> 옷 하나밖에 없어서 안 돼 튀기면. 맛 좋네. 봉지 좀 열어놓고 눅눅해진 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저희 가족끼리도 1년에 한 번은 펜션 놀러 가는데 항상 갈 때마다 당번을 정해놓거든요. 누가 오늘 저녁을 하고 누가 설거지를 하고 누가 내일 아침을 하고 점심을 하고 저녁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 뚜껑이랑 숙소 가져가기 편해요. 진짜 너무 힘든데 왜 이렇게 식은땀이 나지? 후끈하다, 후끈. 진짜 좋은 게 스탠다드 룸에는 애견동반 가능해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소주도 먹어줘야지. 아, 마늘빵 갖고 올 거 진짜 맛있겠다, 마늘빵은. 와. 별렸어.
야채도 먹어줘야지. 오, 생일상 같다. 맛있겠다. 이거 먹방 할 때 그거 아닌가? 짱 좋은데? 망새우 두 마리. 대박. 짠. 아. 내일 조식 먹으면 일찍 일어나야 돼요. 와, 이제 투숙객분들이, 와. 내가 제일 영계. 맞나? 나 영계. 미성년자 빼고. 같이 소나무도 이쁜 것들도 막 심어놨고 바깥에 안 나가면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구경 좀 해. 오! 저 위에도 있었어.
어? 뭐야, 대박. 헉! 뭐야? 우와, 나 무슨 모형인 줄 알아. 어머. 대박, 대박. 아까 싸주신 거. 어머, 화장 지웠어요. It's stupid. Tree, tree, tree. 나왔네, 와. 지금은 다 꽉 차 있어요, 저 끝까지. 근데 A4, 3, 4. 아, 술이나 먹어야지. 아! 아, 벌레. 내 벌써 싸나고 때렸어. 뭐야, 뭐야, 뭐야. 헉! 대박, 대박. 뭐야. 와, 폭포, 폭포. 와, 짱이다. 나 들어갈래. 오, 샐러드 바도 있어.
오, 뭐야, 나 일부러 늦게 나왔는데 일찍 나올걸. 조식은 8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저는 이거를 말리느라고 거의 9시에는 10분 전. 여기 커피 한 잔이랑 조식은 스크럼블이랑 요거랑 요건 제가 따로 시킨 거예요. 이건 포함 아닙니다. <laughs> 난 교양 있게 샌드위치. 와, 셰프님이 와, 지금 팔 부분만 덜 말랐는데 이게 어디야. 와. 요즘 마치 뉴욕의 맨하튼이네. 진짜 잘 됐네. 와. 약간 물놀이 할 때는 아무도 안 계시더니 언제 이렇게 다 드시고 갔어요? 점심은 11시인데 베이글은 보통 거의 포장해서 가신대요. 베이글이랑 커피 없나? 하지만 저는 여기서 다 채우고 갈 거예요. 지금 가실 때 다 싸가지고 가시는구나. 점심 거 같이 먹을까? 오늘도 주말이랑 어제보다 사람이 더 바글바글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여기 사천에 구경할 게 되게 많으니까 구경지 가느라고 이렇게 미리 포장을 해주셨네. 크림치즈. 와, 몰랑이. 우리, 우와, 어니언 베이글이다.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찐득찐득해다구. 이거 어떻게 일일이 다 만드시냐? 너무 맛있다. 조금 더 부드러운.
크림이 너무 꾸덕해서 부드러운데 꾸덕해요. 예약 전화는 이쪽으로 띠링띠링 하시면 주변 요금 할인 이렇게 할인해 드립니다. 이렇게 산과 나무에 둘러싼 곳에서 살면 아무 고민이 없겠지? 크림이 짱네. 무식하면 물놀이도 한 판 더 하고 싶다. 이게 매우니까 매운 거랑 잘 어울린다.